이번에 아무 생각 없이 신발을 하나 샀는데요. 이번에 산 신발은 왠지 산에 가서 찍어야 할 것 같아가지고 뭐 말이 등산이지 사실 한 삼십 분 오르다 말긴 말았는데 일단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바위에 올려두니까 좀 볼만하죠. 야구는 오늘도 지고 있고 음, 한 두 달 전인가요? Kasina 에어맥스가 크림에서 반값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냥 무지성 결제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이거 사십 퍼센트 할인하던데 홈페이지에서. 일단 뭐 사긴 샀으니까 리뷰는 하는데 뭐 안에 이런 거 들어있어요. 원앙 비슷한 이거 키링이라고 하나요? 나도 모르게 구매하고 치고는 나쁘진 않은데 왠지 슬퍼지는 기분이랄까? 뭐 꽃 같은 거 이런 거 안에는 뭐 원앙 두 마리 들어있고요. 발바닥에도 뭐 원앙 이렇게 좀 디테일 같은 거 해놔서 나름 뭐 디테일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거 나무로 돼 있는 Kasina 글씨도 있고, 이거 보면은 이게 뭐 원앙을 상징한 건지 뭐 털 같은 게 붙어 있는데 이게 신을 땐 몰랐는데 찍어보니까 약간 혐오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, 세일하는 그 퍼센트 게이지는 내가 살 확률을 말한다고 왠지 모르게 그 오십 퍼센트 확률에 낚여버린 것 같기도 하고, 야구는 여전히 지고 있고 개새.